거기서 이제 뭐 대출을 이용했을 때 이자 부분이나 각종 비용들을 제외하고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나는 물건으로 제가 분석을 했고요. 어, 안녕하세요. 마이옥션 푸 김차장입니다. 오늘 용인 기흥구에 수익률이 아주 좋은 다가구 주택이 경매 물건으로 나와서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일단 한번 외관 한번 보시죠. 네. 어, 일단 차로 십 분 거리에 인근 골프장이 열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디지털 시티가 있기 때문에 오늘 물건 임차 수요 맞추는 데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정말 높은 수익률이 나왔는데 영상 후반에 한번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 거고요. 일단 물건 브리핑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이삼오육 번이고요. 감정가 십이억 사천에서 한번 유찰되어서 팔억 칠천만 원대로 시작하는 물건입니다. 지금 토지 면적은 약 팔십 평 정도 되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식 약 십 년 정도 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 건물 한번 살펴보시면서 외관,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뭐, 어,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위에 부분도 이제 드라이비트로 마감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피디님, 요게 지금 건축물 대장상으로, 어, 일곱 가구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쪽에 보시면 우편함이 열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몇 가구가 있는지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또 뭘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죠?
도시가스 계량기요.
네, 맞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금 도시가스관이 지금 이쪽에는 일곱 개, 이쪽에 이제 네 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봐서 아마, 어, 방 쪼개기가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일단 예측을 해볼 수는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한번 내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전반적으로 이제 뭐, 어, 건축물 외관 상태는, 어, 십 년 된 것 치고는, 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 주차 공간도 보시면 이쪽에 한 대, 두 대, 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 한 대, 두 대, 셋, 넷, 다섯 대. 다섯 대에 어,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천장 부분도 지금 뭐 누수나 뭐 크랙이나 그런 부분 없이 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쪽에 지금 재활용 센터를 보시면 어, 경매, 보통 이제 경매 넘어간 물건들은 이렇게 관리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어, 지금 아주 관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한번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시죠. 네, 어, 일 층부터 이렇게 백삼 호 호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 지금 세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음, 오늘 물건 엘리베이터는 없네요. 그래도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올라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어, 지금 뭐 안에 내부 타일이나 뭐 바닥 마감 같은 게 굉장히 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 옆에 건물에 막혀 있어서 뭐 빛은 이렇게 바로 들어오진 않네요. 네, 이쪽으로 한번 올라와 보시면 이 층에도 이렇게 세 가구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약간 복도가 조금 어둡긴 하네요. 자, 삼 층에도 이렇게 세 가구가 있고요. 어, 사 층은 지금 어, 사 층도 열려 있네요. 가보시죠. 아마 주인 세대로 해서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 조심해서 오시고요. 네. 음, 사 층에도 지금 두 가구가 이렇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옥상에 한번 가보시죠. 지금 여기가 사 층이죠? 어, 사 층인데 삼백오 호, 사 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우리 나갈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강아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무섭네요. 어, 어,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일단 내려가 보시고 쪽에 뭐 크랙 같은 게 조금 있네요. 또 전반적으로 십 년 된 건물치고는 관리가 아주 잘 된 상태로 보여집니다. 다만 여기 앞쪽에 건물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햇빛이 조금, 어, 일조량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단점을 좀 들 수가 있겠네요. 지금 이 전기 계량기도 지금, 어, 열두 개인 것으로 봐서 하나는 이제 공용이고 열한 가구가 이렇게 임차해서, 어, 사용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임차는 다 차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자, 오늘 물건도 지금, 어, 경매가 들어갔는데 소유자의 상황을 보니까 뭐 주택 임차권 등기라든지 각종 압류가 건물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자분이 뭐 상황이 좀 안 좋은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일단 수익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최저가 기준으로 오직 현금으로 이 건물을 경매로 취득한다 했을 때 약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제 뭐 한 번 더 유찰되거나 뭐 그러면은 더 수익률이 높아지는 부분인데, 사실 저희는 대출이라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수익률을 잡는다고 보시면 여기에 저희가 봤을 때 약 한 칠백삼십만 원 정도 월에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거기서 이제 뭐 대출을 이용했을 때 이자 부분이나 각종 비용들을 제외하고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나는 물건으로 제가 분석을 했고요. 요 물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물건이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기가 좀 어렵고 복합적인 상황 때문에 이런 물건들이 나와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경매로 저렴하게 취득을 하신다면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런 기회를 한번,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잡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임차 맞추기가 너무 좋은 입지, 주변에 골프장이 한 열 개 정도, 그리고 삼성 디지털 시티, 그것 때문에 임차 수요가 넘쳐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어, 지금 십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외부 컨디션이나 내부 컨디션이나 아주 좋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수익률이 최저가 기준으로 현금으로 했을 경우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고, 어, 대출 레버리지를 이용한다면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어, 약 한 구 미터 정도, 어, 도로에 인접되어 있는 우리 물건이고요. 여기 지금 입지가 지금 다 거의 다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옆에 이렇게 교회, 그리고 옆에 여기 이제, 어, 놀이터랑 공원이 이렇게 있어서 아주 뭐 주거 환경으로는 쾌적한 환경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조용해서 좋은데요, 저는 오히려. 약간 그 서울에서 그런 복잡함이 없이 그냥 좀 약간 조용한 어, 그런 한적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오늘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피디님?
좋네요, 너무.
에이아이십니까? <laughs> 네. 네, 오늘은 용인 기흥구의 수익률 아주 좋은 다가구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입지나 어, 지금 주변 환경으로 봤을 때 아주 좋은 입지, 임차 수요를 맞출 수 있는 입지, 그리고 쾌적하고 조용한 그런 주거 환경을 보여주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좋은 물건들을 다음에 제가 또 조사를 해서 우리 마이옥션 구독자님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마이옥션 김민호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